자, 오늘은 점대칭 도형과 그 성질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다음 그림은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인데요. 이 그림을 보고 알 수 있는 점을 한번 같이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두 그림의 공통점을 찾아보겠습니다. 왼쪽에 있는 바람개비, 오른쪽에 있는 오렌지 그림입니다. 자, 두 그림의 공통점을 찾아보겠습니다. 먼저 바람개비 그림입니다. 자, 이 바람개비 그림을 이렇게 돌리면 어, 이렇게 다시 원래 그림과 겹쳐지죠. 자, 이렇게 또 돌려도 또 원래 그림과 겹쳐집니다. 자, 이 오렌지도 쭉 돌리면 원래 그림과 계속해서 겹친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. 자, 위에서 찾은 공통점이 다음 그림에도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자, 먼저 이 꽃잎. 자, 이 꽃은 이렇게 돌리면 백팔십 도 돌릴 때마다 완전히 겹쳐지고요. 자, 이 잎도 이렇게 백팔십 도 돌릴 때마다 완전히 겹쳐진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 풍차의 날개 같은 경우에는 자, 이 풍차의 날개는 구십 도 돌릴 때마다 완전히 겹쳐지는데요. 자, 구십 도 돌릴 때 겹쳐진다는 건 백팔십 도 돌릴 때도 겹쳐진다는 걸 의미하겠죠. 자, 육십오 조 이 번 가보겠습니다. 평행사변형을 몇 도 돌리면 처음 도형과 완전히 겹치는지 알아볼게요. 자, 준비물 사 번의 평행사변형을 위에 있는 평행사변형과 한번 겹쳐보겠습니다. 자, 준비물 사 번의 평행사변형이에요. 자, 처음 겹쳤죠? 자, 얘를 점 기역을 중심으로 쭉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돌리면 구십 도 돌렸고요. 이렇게 쭉 돌리면, 자, 백팔십 도를 돌렸더니 이렇게 겹쳐지네요. 자, 몇 도 돌렸을 때 처음 평행사변형과 완전히 겹쳐지느냐? 백팔십 도입니다. 자, 지금 우리가 본 것처럼 한 도형을 어떤 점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 돌렸을 때 처음 도형과 완전히 겹치면 이 도형을 점대칭 도형이라고 하고, 이때 그 점을 대칭의 중심이라고 합니다. 자, 이 대칭의 중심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 돌렸을 때 겹치는 점을 대응점, 겹치는 변은 대응변, 겹치는 각을 대응각이라고 합니다.
자, 그러면 여기 삼 번에서 점대칭 도형을 모두 찾아볼게요. 자, 먼저 그 점을 하나 찍었을 때 이 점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 돌려서 겹쳐지는지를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가는 얘를 백팔십 도 돌리면 아마 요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. 겹쳐지지 않기 때문에 점대칭 도형이 아니고요. 자, 나는 우리가 방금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한 바퀴 백팔십 도 돌리면 겹쳐지는 점대칭 도형입니다. 자, 다 볼게요. 다 여기 점을 찍고 돌려주면 자, 다도 여기 점을, 자, 다도 대칭의 중심으로 한 바퀴 돌려주면 백팔십 도 겹치게 될 거고요. 어, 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점을 찍고 돌려주면 백팔십 도 돌려주면 요런 모양이 돼서 겹쳐지지 않습니다. 자, 마도 백팔십 도 돌려주면 자, 이런 모양이 돼서 겹쳐지지 않는 점대칭 도형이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점대칭 도형인지 아닌지 찾아보려면 이 가운데 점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 돌렸을 때 처음 도형과 완전히 겹쳐지는지 생각해보면 된다는 것. 여러분, 자, 이렇게 해서 찾기 어려울 때 처음에는 이 준비물 육 번에 투명 종이를 활용하면 좋아요. 자, 먼저 이 도형을 이렇게 따라서 그려주고요. 얘를 백팔십 도 돌렸을 때, 어, 이게 겹치지 않네? 그럼 얘는 점대칭 도형이 아니구나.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자, 나도 이렇게 백팔십 도 돌려주면, 어, 자, 얘는 이렇게 겹치니까 점대칭 도형이 맞다. 자, 다는 백팔십 도 돌렸을 때 겹치기 때문에 점대칭 도형이 맞고요. 자, 라는 이렇게 돌려주니까 네, 겹치지 않아서 점대칭 도형이 아니다. 자, 마까지 볼게요. 자, 마도 이렇게 그려놓고, 자, 백팔십 도 돌렸더니 어, 점대칭 도형이 아니다 라는 것. 자, 우리가 나하고 다가 점대칭 도형이라는 걸 찾을 수 있습니다.